정치에 대한 다양한 방송, 김현아의 정다방TV.
거짓말은 거짓말이고 위증은 위증이다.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가 국회 청문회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. 명백한 위증입니다. 윤 후보자는 청문회에서 윤대진 검찰국장의 친형인 윤우진 전 서울 용산 세무서장에게 변호사를 소개해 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러나 육성 인터뷰가 공개되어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. 윤 후보자는 거짓말을 거짓말이 아니라고 거짓말하고 있습니다. 거짓말을 덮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하다가 이제는 사실로 믿게 되었나 봅니다. 리플리 증후군이 의심됩니다. 윤 후보자에게 새콤달콤 거짓말 사탕이라는 동화책을 권하고 싶습니다. 처음 시작은 상대방을 위하는 거짓말들이었지만 반복되며 눈덩이처럼 불어나 결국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청와대와 집권 여당은 국회 청문회에서 거짓말로 위증을 한 윤 후보자를 문제없는 후보라고 합니다. 도대체 문제 있는 후보의 기준이 무엇입니까? 거짓말은 거짓말이고 위증은 위증입니다. 변호사법 위반이 아니라고 거짓말이 용서되는 건 아닙니다. 문재인 정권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청문회에서 거짓말로 위증한 윤석열 후보자는 자진 사퇴하기 바랍니다. 국민은 거짓말쟁이 검찰총장을 거부합니다.